皆さんこんにちは、Mizukoshi Misatoです。はい、今日はですね、なんとお久しぶりに Wonjungyo 先生に来ていただきました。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はい、今回もですね、韓国アイドル風メイクということでやっていただくんですが、前回とはまたちょっと雰囲気の違う感じで、あとウォン先生のブランドの新しいアイテムとかも結構使っていただけそうな感じなので、ぜひ皆さん最後まで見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
저희 스킨팩 고보습 팩 라인을 사용해서 피부에 보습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こちら私も使わせていただいたんですけど、すごい好きです。
기존에 쓰셨던 팩이랑 좀 뭔가 다른 점이 있나요?
そうですね。ちょっと乾燥しやすいタイプの肌質なので、こっちの方が私的にはより肌に合ってる感じとか、もっと好きだなっていう印象でした。
조금 더 창백하고 깨끗한데 투명감 있는 표현을 위해서 이 화이트, 또 그리고 많은 분들이 화이트의 효과를 아직 잘 생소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화이트를 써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하얀색이 팍 올라오면 순간적으로 너무 하얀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얘는 좀 펼쳐 발라야 되는 애예요. 이렇게 펼쳐 바르면 굉장히 자연스럽거든요. 근데 피부에서 펼쳐 바르면 아무래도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손에서 조금 이렇게 덜어서 얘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펼쳐 바르게 됐을 때는 이렇게 뽀얗게. 만약에 오늘 그냥 가볍게 외출을 한다. 그럼 저는 오늘 파데 안 해드리고 여기에 그냥 파우더만 해도 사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희 톤업 필터 쿠션이 파데 프리 하기에도 좋은 정도의 커버력과 투명감을 갖췄기 때문에
下地のブルーもめちゃくちゃ好きでした。青ってちょっと真っ青とか青白くなっちゃうのかなって思いながらも使ったら、すごい本当に綺麗に透明感のある、ちょっと黄みをなくしたお肌になれて、しかもこの値段で買えるんだったら、もうみんなにめちゃめちゃおすすめしたいなって思うアイテムでした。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좀 해주실 때마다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오늘은 약간 고양이 같은 눈매로 조금 더 시크하고 조금 더 새침하면서 조금 더 도도한 느낌을 줄 거거든요.
全然したことないです。ちょっと似合わないのかなって思ってたんですけど、すごい楽しみです。今のところもう
오늘 단발 가발을 쓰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단발이 되게 느낌이 중요해요. 청순한 느낌일 수도 있고요. 되게 세련되고 도도하고 시크한 느낌을 만들 수도 있고, 진짜 단발은 정말 스타일링 나름이에요.
先生のブランドからつけまつげとかは出さないんですか？
あ、
원하십니까?
え、欲しいです。みんな欲しいんじゃないかな。なんかやっぱりまつげの印象もすごくある先生なので。私は売れると思いますけど。
이 꼬리에 이 긴 걸 붙여서 이 꼬리의 라인이 이 속눈썹이 뒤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게 조금 라인 효과가 되도록, 그러면서 눈을 조금 더 올라가 보이도록. 향해 메탈 샤워. 다크서클 있으신 분도 완전 커버가 되는 컬러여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 근데 기존에 컨실러도 많이 나오잖아요. 얘는 또 컨실러랑 달라요. 컨실러의 특유의 그 텁텁함과 그 답답함이 있고, 그게 또 나중에 결국 주름에 끼잖아요. 얘는 미세하게 투명해요. 그래서 그런 인위적이거나 그런 텁텁함이 없어요. 또 여러분들 무서워 보이시는 거 싫잖아요.
うーん。
그렇기 때문에 요 앞머리 여기를 조금 둥글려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 느낌이.
影の部分とちょっとあー、かわいい。あ、下に涙みたいに垂らすんですね。
네! 왜냐면 지금의 포인트는 나 블러셔 했어 이게 아니라 약간 다크서클인 듯 아닌 듯 흘러내려.
かわいい。
사람이 되게 세련돼졌어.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完成です。
어머! <laughs> 약간 K-팝 아이돌 갑자기 확 느낌 나 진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なんかやっぱりメイクしていただくたびにこんなに変われるんだなって思うことができます。メイクってこんなすごいんだなってもう思い知らされるというか、本当にすごいですね。はい。今日も素敵なメイクをウォン先生にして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감사합니다。本当にもう毎回なんですけども、技術がすごすぎて、今日も感動しっぱなしだったんですけど、こういうちょっとかっこいいメイクってやっぱり自分に似合わないって思っていたので、こんなに私に合う仕上がりにしていただいて、あと、やっぱり顔がね、いつもやっていただくと小さく見えるので、すごくそれが嬉しかったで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